결국 파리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F조 6차전에서 1대1로 비겼습니다. 이로써 PSG는 승점 8점으로 조 2위를 기록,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같은 시간 열린 AC 밀란과 뉴캐슬 유나이티드의 경기가 밀란의 2대1 역전승으로 마무리되며 밀란도 승점 8점을 기록했지만 PSG가 득실차에서 앞서면서 2위를 지켜냈습니다. 이에 16강엔 도르트문트와 PSG가 진출했습니다. 죽음의 조를 통과한 파리 생제르맹이 죽음의 대진을 기다리고 있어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PSG는 12시즌 연속 UCL 16강 진출이라는 대기록을 썼습니다. 죽음의 조를 통과했다는 의미도 컸는데요. 하지만 산 넘어 산입니다. 조 1위에 오르지 못한 PSG에게 죽음의 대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UCL 16강은 조별리그 1위와 2위 팀들 간 대결로 이루어지는데요. 조 2위 PSG는 조 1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한 우승 전력의 팀들과 16강부터 싸워야 합니다. A부터 H조 1위 팀은 바이에른 뮌헨, 아스널, 레알 마드리드, 레알 소시에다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바르셀로나입니다. 이중 레알 소시에다드만 상대적으로 전력이 낮을 뿐 만만한 팀은 없다는 평가입니다. 16강부터 김민재가 속한 뮌헨, 디펜딩 챔피언 맨시티, 라리가 최강 레알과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16강 대진 추첨을 앞둔 가운데 예상치 못한 흐름이 이어지며 B시드 팀의 나폴리, 인터밀란, 파리생제르맹이 속하게 됐습니다. 오는 12월 18일 16강 추첨을 통해 내년 2월 열릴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무대 대진이 밝혀집니다. 같은 조, 같은 리그를 만날 수 없는 가운데 어떤 죽음의 대진이 성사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16강 일정이 마친 뒤 내년 3월 15일에는 8강 추첨을 끝으로 모든 대진이 결정되는데요. 결승은 내년 6월 잉글랜드 런던에 위치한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루이스 엔리케 PSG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고통을 받았고 동시에 우리가 공격했을 때 그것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반성은 11명의 새로운 계약, 새로운 직원, 새로운 경기 방식과 생각, 심지어 새로운 훈련센터, 그리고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의 조에 속했었습니다. 나는 우리가 기회에 일어났고 우리가 더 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 경기에서 이기고 먼저 자격을 얻었지만 나는 행복하고 2월에 우리가 더 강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나는 매우 나이가 많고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나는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이상으로 계속 발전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토너먼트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발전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침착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경우 2월에 우리는 그룹에서 1포트 팀인 최고의 팀과 경기를 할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과연 힘겹게 16강에 진출한 파리 생제르맹이 만나게 될 상대는 누구일까요? 내년 6월 웸블리에서 우리 이강인 선수와 김민재 선수를 볼 수 있을까요?
이강인은 이날 68분을 소화하는 동안 슈팅 3회를 기록했는데요. 유효 슈팅은 한 차례였습니다. 드리블은 5회 시도 중 1회 성공하며 평소답지 않은 모습이었고 동료의 슛으로 이어진 키패스는 없었습니다. 축구 통계 업체 후스코어드닷컴이 기록을 토대로 산출한 평점은 6.1로 선발 선수 가운데 아슈라프 하키미의 5.6점에 이어 두 번째로 낮았습니다. 프랑스 매체 레키프의 평가도 박했는데요. 레키프는 평소 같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 이강인에게 평점 4를 부여했습니다. 마르키뉴스, 하키미와 같은 점수였고 랑달 콜로무아니의 3점 다음으로 낮은 점수였습니다. 공을 가지고 있을 때 구체적인 움직임을 가져가지 못했다. 여전히 동료들과 호흡이 부족하다. 부담감이 있는 경기에선 공격 지역 정확성이 떨어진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내 축구 전문가는 왼쪽 윙포워드로 이강인을 세우고 오른쪽 뎀벨레를 절대 엔리케가 바꾸지 않을 것 같아서 중앙에서 계속 음바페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강인, 음바페, 뎀벨레가 공격에 집중하고 비티냐, 에머리, 우가르테로 중원을 구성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결정력이 떨어지는 바르콜라, 무아니보다는 이강인을 공격진으로 세워서 공격에 집중시키는 게 정말 나아 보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기에 PSG 음바페가 이강인의 든든한 의리를 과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경기 중 음바페와 이강인의 훈훈한 장면이 연출돼 이목이 쏠렸는데요. 음바페가 이강인을 위해 상대 선수에게 맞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트위터 등에 올라온 영상에 따르면 이강인이 상대 선수에게 다가가 들고 있는 공을 달라고 손짓했는데요. 그러나 상대 선수는 이를 보고도 공을 넘기기는커녕 약을 올렸습니다. 그때 이강인 옆에서 이를 본 음바페는 양손으로 상대 선수를 밀치며 공을 빼앗았습니다. 이내 발로 공을 차 이강인에게 돌려줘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같은 날 커뮤니티 덕후의 어제 경기에서 이강인한테 시비 거는 선수 날려버리는 음바페 등의 제목으로 해당 장면이 담긴 영상이 빠르게 확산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든든하다, 고맙다 등의 반응을 내비쳤는데요. 또한 국내 축구 팬들은 와, 이 조합 찬성일세, 뭐야 이 sweet함은, 음바페 형 진짜 멋있다, 감동이야. 그러니까 누가 우리 강인이 건드리래, 새로운 우리 형, 진짜 음바페. 정말 든든해, 그냥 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음, 바페 형아 진짜 좋아. 네이마르랑도 2주 만에 아들 애칭 얻으면서 친해지더니 음바페랑도 몇 번 뛰고 나니까 음바페가 되게 예뻐하더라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강인 선수가 PSG의 간판 스타 대우를 받고 있다는 소식이 화제인데요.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의 주요 후원사 중 하나인 패션 유통 플랫폼 고트와 진행한 공동 홍보의 중심에 서며 구단의 인기 스타임을 다시 증명했습니다. 고트는 PSG 유니폼 소매 스폰서로 익숙한 회사로 세계적인 패션 유통 플랫폼인데요.
최근 PSG 선수들을 비롯해 파리 기반으로 활동하는 여러 패션 피플들이 등장하는 파리 사람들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홈구장 파르크 데 프랭스의 외벽과 계단이 이번 이벤트에 등장한 15명의 사진으로 장식됐습니다. 그중 PSG 현역 선수는 단 6명인데 이강인이 포함됐습니다. 프랑스 자국 대표 킬리안 음바페, 뎀벨레, 콜로무아니, 에메리를 제외하면 외국인은 포르투갈 대표 수비수 누누 멘데스와 이강인 둘뿐입니다. 팀 내 간판 스타인 동시에 패션 화보에 잘 어울리는 6명을 꼽을 때 포함된 것입니다. 이강인의 모습은 경기장 계단, 경기장 외벽에 설치된 대형 사진작품들 파리 시민들이 계속 만날 수 있도록 배치됐습니다. 또한 이 업체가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에 게시한 단체 화보에서 이강인이 한가운데에 배치되었습니다. PSG 현역 선수들에 더해 구단의 전설적인 은퇴 선수 중 한 명인 호나우지뉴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패션 아이콘으로 유명한 뮤지션 하인스 등 파리 기반으로 활동하는 각계각층의 인물들이 함께했는데요. 하인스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강인을 직접 거론하기도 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PSG에 처음 합류했지만 빠르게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프랑스 리그앙과 챔피언스리그에서 모두 데뷔골을 일찌감치 넣으며 빠르게 안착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기 면에서도 유니폼 판매량이 팀 내 최상위권을 기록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을 대표했다는 소식이 화제입니다. PSG는 8일 구단 채널을 통해 파리의 사람이라는 캠페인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PSG는 창조성, 열정, 개성. 2023년도 시즌 프랑스 파리를 세계적인 수도로 만들 운동선수, 예술가, 문화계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PSG 선수 킬리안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 랑달 콜로 무아니, 누노 멘데스, 워렌 자이르 에머리, 이강인이 함께합니다. 여기에 브라질 전설 호나우지뉴도 마찬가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캠페인에 참여한 선수들은 PSG 대표격이었습니다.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바페와 뎀벨레는 물론 라이징 스타 무아니와 유망주 자이르 에머리까지 프랑스 출신 선수입니다. 여기에 선수 시절 PSG에서 뛰었던 레전드 호나우지뉴까지 깜짝 등장했습니다. 공개된 선수 가운데 프랑스 출신이 아닌 선수는 멘데스와 이강인이 유일합니다. 그만큼 이강인이 그라운드 바깥에서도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걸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강인 효과는 유니폼에서도 드러났었습니다. 지난달 프랑스 리그앙은 사무국 홈페이지를 통해 언더커버 슈퍼스타 PSG 이강인이라는 제목으로 경기장 안팎에서 파리를 뒤흔들고 있는 차세대 스타 이강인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리그앙은 이강인 유니폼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음바페나 뎀벨레보다 이강인 이름이 더 잘 보인다. 파르크 데 프랭스에는 대한민국 관광객들이 계속 몰리고 있다. PSG는 이강인에게 미쳤다. 지난 여름 마요르카로부터 영입된 다음 PSG에서 진정한 슈퍼스타가 됐다. 라며 이강인 영향력에 감탄했습니다.